흠, 오늘 매운 게 땡기는데 오랜만에 불닭볶음면 먹을까나?
난 저런 매운 걸 일부러 찾아 먹는 사람들 이해가 안 가더라.
응? 뭐야? 의외인데 신체는 강해도 위장은 은근 약한가 보지. 천하의 마흔지가 <laughs> 설마 맵찔이? 오이 오이 진심이냐고.
흥, 이까짓 게 매워봐야. 흠, 이것이 말로만 듣던 불닭? 일단 색깔부터 너무 흉폭한데?
히히 히히 히 히히.
<clears throat>
야, 울어?
뭐, 뭐, 울긴 내가 왜 울어? <laughs> 뭐, 기대했던 것보단 약한데? <laughs> 생각보다 데미지가 강력해. 설마 이 정도일 줄이야. 장기전으로 가버리면 위험하겠는걸. 좋아, 이렇게 된 이상 스피드로 승부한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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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진, 진정해. 그렇게 갑자기 한 번에 흡입해버리면 어? 매운 게 한 번에 몰려온다고.